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HK 사일육 탄피 배출식 에어코킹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이 들어있고요. 사용하시기 전에 꼭 한 번씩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들어가 있는 구성품은 본체, 비비로더, 비비탄, 탄피 이십 발, 삼십 발들이 탄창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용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탄 로더에 뚜껑을 열어서 그대로 부어 넣어줍니다. 이 탄피를 앞쪽에 넣고 그 다음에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탄이 들어가게 됩니다. 뒤집어서 넣으면은 탄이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기울거나 뒤집지 말고 아래를 향하게 하고 그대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비비탄을 채워 넣었으면은 이 탄피를 위쪽부터 채워 넣어줍니다. 탄창은 총 삼십 발이 들어가고요. 원활한 급탄을 위해서는 이십오 발 정도 넣어주시면은 원활하게 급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꽂아 넣고 장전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당긴 상태에서 유지를 하고 반대편에 있는 멈치를 아래쪽을 눌러주세요. 누르면은 이 누른 상태에서 손잡이를 놔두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죠. 상부의 볼트가 후퇴 고정이 되는 거고요. 손잡이를 앞으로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탄창을 넣고 반대편에 있는 멈치를 눌러줍니다. 자, 사탄이 됐고요. 안전을 풀어주고 격발을 합니다. 자, 격발이 됐으면은 다음 탄을 위해서 장전을 합니다. 자, 끝까지 다 사격을 하고 탄이 끝나면은 이런 식으로 볼트 스탑이 걸리게 됩니다. 자, 격발이 끝난 상태에서 탄창을 빼면은 이런 식으로 볼트가 전진하게 되고요. 다시 똑같은 조건으로 만든 상태에서 살짝 당겨주고 수동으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탄창을 빼면은 볼트가 앞으로 가지 않게 됩니다. 자, 장전 손잡이는 이런 식으로 손에 걸쳐주고 고리를 해제한 상태에서 당기거나 아니면 반대편에서 눌러주고 당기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hop-up 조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앞쪽에 레일을 분리시켜주고요. 가스활대를 제거를 하고 배럴 너트를 분해를 합니다. 토이스타에서 판매하고 있는 전용 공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구멍에 이렇게 걸쳐주고요. 이 상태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자, 분리하고 보면은 위쪽에 조절할 수 있는 육각 나사가 있고요. hop-up 조절할 때 렌치는 일 점 오 밀리미터 렌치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hop-up 조절을 할 때 무리하게 많이 조여주면은 고무가 손상이 될 수 있으니까요. 적, 적당히 조절하셔야 됩니다. 자, hop-up을 조절 다 했으면은 다시 역으로 조립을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사용 방법이었고요. 따로 구매 가능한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 스탠드와 쇼탄창 꽂아줄 수가 있고요. 메탈로 된 더미탄입니다. 이 더미탄은 쇼탄창에 그대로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총 이십 발들이 탄창이고요. 이 더미탄은 기존에 있던 탄창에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꽂아줄 때 최대 두 발 정도만 꽂아줄 수가 있고요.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해를 하기 전에 장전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장전이 되어 있을 때는 자, 격발을 이렇게 시켜서 확인을 하고 그대로 뒤쪽에 있는 핀을 뽑아줍니다. 핀을 뽑고 그대로 앞쪽 핀도 뽑으면은 이렇게 완전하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자, 상부를 분해한 상태에서 뒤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도구를 이용해서 캡을 빼줄 수가 있습니다. 스프링을 제거를 하고 원하는 스프링으로 교체를 해줄 수 있고요. 이 이상의 분해를 요구하는 기능 고장은 토이스타 본사의 에이에스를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HK 사일육 탄피 배출식 에어코킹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